네, 안녕하세요. 리치 드리머입니다. 오늘은 충남 논산시 양촌면 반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집인데요. 테라스, 2층 테라스까지 갖추어져 있어서 좀 여유로운 공간들이 좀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요. 대전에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차량으로 가시게 되면 뭐 20분 내에 도착하실 수 있고요. 인근이 대부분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100평 정도 되고요. 건축물 면적이 41평 정도 되니까 꽤 여유로운 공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근에 탑정저수지하고 국방대학원이 있다 보니까 도시화가 어느 정도 진행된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한번 이 전원주택 내외부 영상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요. 가격 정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전원주택이 너무 비싸게 가격이 나오는데요. 지금 이 전원주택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이 나왔습니다. 한번 가격 확인해 보시죠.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 이쪽이 남쪽이고요. 대지경계선은 이렇게 되는데 이쪽이 이제 공원부지 쪽입니다. 공원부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 텃밭으로 이용하는 세대들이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에는 굉장히 넓은 커피숍, 외부에서 찾아올 정도로 좀 유명한 커피숍이 있고요. 커피숍에서 운영하는 주차장도 넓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직 군데군데 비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꽤 많은 전원주택들이 건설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항공 영상 보시고 그리고 내부 확인해 보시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촌면 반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보고 계십니다. 상당히 많은 주택들이 들어가 있고요. 대지가 99.64평, 그리고 건평이 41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근에는 뭐 공터들도 있긴 하지만은 상당히 많은 곳에서 전원주택이 지금 지어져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기초가 되어 있는 곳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정남향 방향으로 지어져 있고 앞에 조금 막힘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인근에 많은 곳들에서 이렇게 세컨 하우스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곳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커피숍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외지에서 커피숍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이 있는 편이고요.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되어 있다 보니까 인근이 다 깔끔합니다. 도로라든가 전기 같은 것 다 공동구로 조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원주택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옆에는 커피숍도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데크가 깔려있는 입구를, 현관 입구를 지나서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바로 마주 보이는 신발장이 있고요. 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주 보는 곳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입구고, 보시다시피 편백나무로 다 꾸며져 있습니다. 은은한 편백향이 느껴지는데요. 우선 거실 겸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큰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쪽은 천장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높은 천장고를 자랑하고 남쪽으로는 통창이, 그리고 서쪽으로는 두 개의 창이 있다 보니까 일조나 조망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앞에 이제 다른 주택이 있다 보니까 통창에서 보여지는 느낌은 조금 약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덕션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는 LPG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이 이렇게 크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편백나무가 둘러싸여 있는 거실을 지나면 이렇게 목욕탕, 큰 목욕탕이 하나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는 다용도실이, 상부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안방인데 방의 사이즈는 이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방의 사이즈는 좀 작은 편이고요. 이렇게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사이즈하고 방 사이즈하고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죠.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서쪽으로 창이 나와 있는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방은 벽지로 도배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편백나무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전체적으로 목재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북쪽으로 복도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서, 동서, 남북 모든 방향으로 창이 굉장히 크다는 게 장점으로 보이고요. 2층도 대부분 편백나무로 꾸며져 있다 보니까 향기가 굉장히 은은하고 좋습니다. 여기는 2층 작은 거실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경치는 1층과 사뭇 다르게 막힘없이 전체가 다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 여기도 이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이 2층에서는 좀 큰 방으로 보이고요. 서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앞쪽으로 더 가보시면 여기도 목욕탕이 하나가 있습니다. 1층 목욕탕하고 사이즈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보신 양촌면 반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대지면적이 99.64평이고요. 계획관리입니다. 단독주택이고요. 연면적 41.47평, 주차 한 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3억 8천입니다. 평당으로 보면 381만원 정도 되는데요. 요새 건축비 자체가 상당히 비싸죠. 41평을 건축하는데 700만원씩만 하더라도 이게 2억 8천이 넘어가니까 굉장히 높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난방은 LPG로 되고 있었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방이 4개, 화장실 2개 있고요. 1층이 26평, 2층이 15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연 취락지구, 계획관리구역 내에 자연 취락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 뭐 영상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확 터진 느낌입니다. 인근이 절대농지들이 많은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논산과 대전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양촌 IC하고는 그렇게 멀지 않다 보니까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입지 한번 말씀드리면요. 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이쪽 버스 노선에 9개 정도의 버스가 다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뭐 가릴 게 없습니다. 가릴 게 없이 그냥 확 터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주거단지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는 최근에 전원주택들 아니면 사무실도 가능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에 신축 건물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서대전 IC에서 보시면 한 15km 정도, 차량으로 보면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인근의 탑정저수지나 장태산, 대둔산과도 멀지 않습니다. 전원적인 삶을 좀 추구하시는 분들, 요즘 트렌드가 좀 그렇죠. 요새 농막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요. 농막이 뭐 어떻게 법이 바뀔지 모르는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세컨 하우스로 이용할 수 있는 곳들 찾는 분이라면 한번 연락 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상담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